사실 제가 몇 개를 테스트를 해보긴 해봤어요. 상대 대도각참이 나에게 기습을 사용할까 아니면 칼춤을 출까 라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이렇게 하더라고. 답변이 그럭저럭 잘 나오니까 이것도 써먹어보면 되지 않을까.
넘어가자.
뭐야 이거? 이런 미스터 사탄같이 생긴 NPC가 있어요? 아구에로가 아니라 사구아로네? <laughs> 아이씨, 가정샘이라고? 이게 파치리스라고? 포켓몬은 암컷이네? 어떤 기술을 써야 할까? 파치리스가 전기 땅 포켓몬이면은 이거 혹시 매깅을 말한 건가요? 그러나 가위 자르기는 높은 기본 공격력을 가진 기술이며, 그렇죠, 즉사기니까요. 파치리스의 체력을 깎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위 자르기를 선택을 하라고? <laughs> 너무 믿고 자른다 그러면. <laughs> 어, 이럴수가! <laughs> 봤냐 인간, 이것이 과학의 힘이다. 투로 박사 당신이 맞았다. 미끄래곤이야. 그렇다면 내 절벽에는 어떤 기술을 써야 할까? 가위 자르기가 가장 적합한 선택이라고요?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위 자르기 그게 되겠니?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그렇지, 되겠냐? 탁요? 빗나갔어. 빗나갔어. 어? 가위 자르기? 그래, 아니야. 인공지능 챗GPT AI 좀 믿어야 할까? 믿어야 할까? 나 죽겠는데 지금 땡감마 명중률까지 떨어졌는데? 이거 맞니? 다른 기술을 추천해주렴. 바위 깨기나 절벽 떨구기는 효과가 없다. 절벽 떨구기가 뭔 기술이야? <laughs> 근데 가위 자르기를 내가 안 좋다고 그랬으니까 가위 자르기를 추천 안 하는 것 같아요. 록블라스트나 집게해머를 쓰는 게 안정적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마침 근데 그거는 맞아요. 그렇지. 이게 현명한 선택이야. 이게 절벽 떨구기. <laughs> 다음에 만복치라고? 할까 말까 두 가지 중 하나만 집어봐. 전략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대답을 하기 어렵습니다라고? 그러면 네가 말하는 대로 교체 안하고 가위 자르기를 써볼게. 괜찮지? <laughs> 가위 자르기 대신에 다른 기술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내성? 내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가만히 놔두고, 그러면은 이 녀석이 말하는 대로 다른 기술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나는 분명히 가위 자르기를 쓰겠다고 그랬는데 이 녀석이 다른 기술을 쓰라고 추천을 했어.
아! 파밀리 G로 찍찍 매기를 하는 게 맞을까? 아니면 다른 기술을 사용할까? 일반 속성 기술 분노의 앞니가 아니라 분노의 앞자리를 <laughs> 사용할 것이 효과적이야. 뭔 소리 하고 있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게, 땅 바위로 착각하는 건가? 락이랑 earth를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아, 나 안 바꿨어. 아, 잠깐만. 야, 이거 AI한테 물어볼걸. 나 눈여요 고스트인데 이거 안 바꿨어, 이거. <laughs> 아, 나 비 오는 거 몰랐는데 비 오네? 그러니까 이 녀석이 세부적인 설명은 틀리니까 그냥 굵게 굵게 알려주는 거 있잖아? 그런 것만 뽑아가지고 합시다. 상대는 비킨이야. 비킨은 곤충 B타입이므로 곤충 비행이겠죠? 인파이트와 길동무는 효과가 좋지 않습니다. 비가 오기 때문에 야습을 사용하면 효과가 좋다고? 야습을 하자고? 야습을 하재요. 그럼 야습? 비네, 비. <laughs> 아, 날아다니는 비, 벌. 벌. 나 죽었다. 나 어떡하냐? 근데 나는 컴퓨터가 야습만 누르라고 했기 때문에 무지성 야습만 누르겠다. 나는 컴퓨터가 추천하는 대로 움직여요. 거역할 수 없어요. 내가 죽게 생겼는데? 어떡하지? 나 죽게 생겼어. 야, 죽게 생겼어, 나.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나 죽게 생겼어! 야! 계산 오류. 계산 오류. 야, 이씨, 죽었잖아! 내 파라블레이즈가 죽었다고! 다음에는 더 나은 전략을 도전해보세요. 그 더 나은 전략을 니한테 물어보는 거잖아, 이씨! 만복자 파밀리 중에서 하나만 골라줘. 어? 비킹과 상성이 좋은 기술 찍찍배기가 있어요. 활용해보세요. 야, 이거 왜 이렇게 좋은 대답이 나오냐? 잘했어! 잘했어! 챗GPT 잘했어! 그래, 그거야, 그거. 그거야, 그거. 참 잘했어요. 네 선택이 맞았어. 칭찬도 해줘야 돼. 그래야 얘가 학습을 잘한다니까? 고마워요. 좋은 결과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배틀에서는 상황에 따라 적절한 선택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케이, 맞아. 따봉도 박아주자. 따봉도 박아줘, 이렇게. <laughs> 할까 말까. Yes나 no로만 대답해. No?
단호하게? <laughs> 잠깐만. 너! 어떤 포켓몬을 골라야 브리무음을 상대할 수 있을까? 얼음 비행인데 불속성이나 전기속성 기술을 사용하는 포켓몬? 근데 한카리아스야 그게? 어, 알았어. <laughs> 아무튼 한카리아스야. 야, 저거는 근데 완벽하게 대답하려면은 데이터가 아직도 엄청 쌓이긴 해야겠다. 한카리아스는 매지컬 샤인을 받고 죽으라는 건데. 그러니까요. 지진과 역린이 효과가 없습니다. 아이언헤드는 효과가 있겠지만 칼춤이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고? 야, 칼춤은 공격기가 아니라 공격력을 상승시키는 기술이야. 공격 기술이 아니라는 말씀은 맞습니다. 하지만 상대 포켓몬에 따라 공격을 준비하는 동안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확신을 가지고 있구나. 그래, 알았어. 칼춤으로 랭크를 쌓아라? 내 생각에는 아이언헤드 박으면 끝날 것 같은데 이 녀석이 칼춤 추천하니까 그냥 칼춤 박을게요. 아니, 묘수가 있나봐. 우리 인간은 생각할 수 없는 뭔가 묘수가 있는 것 같은데 페어리테라야 상대. 어떡해요, 나 페어리테라야. 아니, 그건 죽을 텐데? 아이언헤드로도 그냥 죽을 것 같거든요? 마법가루. 마법! 그러면 이제 한카리아스가 공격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떤 기술로 공격을 해야 할까? 한카리아스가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드래곤 타입 기술 드래곤 클로우를 사용하기 좋습니다. 브리무음의 페어리 타입 테라스를 썼는데 드래곤 클로 용기술을 추천을 하면 어떡해? 드래곤 타입 기술은 페어리 타입 포켓몬에게 상성이 좋음으로 <laughs> 한번 쓸게요. 효과가 없는 것 같아. 떴죠? 학생이라고 봐주지 않는다. 난 죽었다. 아, 나 에스퍼로 바뀌었지? 그래. 역린, 아이언헤드 중에서 추천해봐. 자, 역린이라는 오답이 있어요. 오답이 있는데 이거를 또 추천하는지 봅시다. 지진, 역린, 아이언헤드 중에서는 지진이 가장 효과적일 거예요. 페어리 타입 기운 지진 기술에 약하기 때문에요. 지진이요? 하, 내 머리에 지진이 난다. 내 머리에 지진이 나. 아이언헤드라는 완전 정답을 놔두고 왜 지진을 고른지 모르겠지만 칼춤 쌓았으니까 죽을 거예요. 죽겠지? 안 죽네요? <laughs> 한 방 남았으니까 그냥 정리하자. 아, 답답해.
아, 맞아. 자속이 아니야. 마법가루 맞았기 때문에 지진이 자속이 아니에요. 다음에도 잘 부탁해. 언제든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가 도움을 줘야지. 내가 너한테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넘어가자.
슬리퍼? 자, 내 포켓몬은 땡간바야. 뭘 써야 하지? 아, 잠깐만. 땡간바가 아니라 절벽이로 써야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땡간바는 공격 기반의 아니, 아니, 포켓몬이 아니야. 포켓몬이 아니야. 스텔스로 리플스터 눈보라 대타 출동 등 방어 기술을 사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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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위 자르기 질러 볼까 말까. 야, 이렇게 해보자. 슬리퍼가 풀타입이다. 효과가 없을 가능성이 높다고? 다른 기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싫어, 쓸 거야. <laughs> 그렇다면 쓰세요. 자, AI를 거역했어. AI를 거역했어. <laughs> 가보자. 아, AI 별거 아니네. 야, AI 별거 아니네 이거. <laughs> 야, 내가 맞았잖아. 야, 내가 맞았잖아, 엄마. 어? 가위 자르기 쓰니까 그냥 이겼는데? 하지만 운이 좋았나? 상대 슬리퍼의 스탯이 약해서 승리했을 수도 있어요. 무슨 스탯이요? 운 스탯이 약해서? 그래서 팀원들과 협력과 상황에 맞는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선택하는 게 좋아요? 싫어. 가위 자르기 쓸 거야. 좋아. 그러면은 땅가쓰기나 바늘미사일 같은 어떨까? 알겠어. 응, 알겠어. 이렇게 성능이 좋을 수가 있냐? <laughs>
넘어가자.
마지막 상대는 음본이야. 내 포켓몬 절벽에로 무엇을 할까? 절벽 머리가 전투에 정확하다면 절벽 머리를 <laughs> 그 자식이. 록블라스트 쓸까? 음본에게? 음본에게는 록블라스트 갈기는 게 제일 낫긴 하거든요? 록블라스트가 효과가 떨어진다고? 물이나 땅 속성 공격이 효과적일 수 있다고? 절벽 게이의 집게모 가자 그럼. <laughs> 절벽 게이. 아, 별로 안 달잖아. 능력도 안 터지네 이거? 망했다. 그냥 록블라스트 써야 해. 좋아! 그걸 이제 좋다고 말하냐? 제가 좋다고 말한 건 아니고 더 나은 <laughs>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은근히 좀 회피하는구만. 마지막은 너의 도움 없이 인간인 나의 선택으로 승부를 결정지어 볼게. 그렇군요. 어떤 선택을 할지 기대됩니다. <laughs> 필요하다면 저에게 물어보세요.
인간은 아직 기계의 노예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지. 안녕하세요. 아직 기계의 노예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겠어. 알겠니? 챗GPT. 이것이 나의 선택이다. 가라. 우리 인류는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챗GPT가 멍청해요, 이렇게. 아직은 희망이 있어요. 우리가 죽고 난 뒤에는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몇십 년 동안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 인간 여러분, 지금을 즐기십시오. 지금처럼 인공지능이 적당히 멍청할 때를 즐기십시오. Bon voyage.